프레님, 나 이 모자 두 개 있어. 나중에 하나 드릴까요? 뭐 아이템 같은 거 건네줄 수 있지 않나? 벌써 들어왔네. 나 이거 두 개 있어. 하나 줄까요? 아니, 무명왕이 이렇게 쉽다고? 삼 패에 번개 쓰고 난리 난다고? 썩다 못했어. 나 이제 엔딩 볼 시간인가? 샤릴님 잘 자요. 세기석 원반. 오, 내가 여기서 싸웠구나. 오, 앞에 괴물 더 있나? 아참, 화토불 밝히고 가야지. 삼 패는 번개랑 엇박이 추가된다고요? 아니, 나는 무명왕이 생각보다 너무... 유향님 어서와요. 얘보다 왕들의 화신이 더 힘들었어. 삼파, 삼 패 같은 거 있지 않을까 하면서 빨리 삼 패 나와라. 나 에스트 많이 아꼈다 이러고 있었는데. 프렌님 말인 것 같아. 우연히 내가 극딜 극딜 극, 어, 저 아이템 있다. 극딜 극딜 한다고 그 괴랄하다는 삼 패를 못 본 것 같아. 불보는 어, 용사냥꾼의 투구, 갑옷, 장갑, 갑반. 오. 디엘이요? 디엘도 해야 되나? 오, 얼굴 봐. <laughs> 날씨 좋고요. 여기 템 있나? 없네. 우연히 운 좋게 몇 번 피하기 아니었거든? 아, 무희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자, 무명왕보다는 무희가 더 힘들었다고 말하면 사람들이 욕하겠지? 뭐 템 더 없나? 이번에는 방패 거의 안 썼, 아니, 저 방패 쓰는 게 버릇이라서 대방패 들려고 지금 저 뭐지? 체력 찍고 있어요. 여기는 어디면요? 드아. 여기, 여기는 어디면요? 어때, 어때? 소환된 애 있을 텐데.
어디서 많이 보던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왜? 왜? 난 무명왕보다 제가 더 무서워! 달려라! <laughs> 따라오나? 으아, 따라온다. 그냥 멋점님 어서와요. 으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또 따라오나? 아이씨, 싸우자. 와라, 와라. 와, 야, 야, 니마! 저니마! 으아! 너무한다. 씨. 무명왕보다 제가 더 무서워. <laughs> 어, 내 소울. 아, 정말요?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 그분은 유명하신 분이셔. <laughs> 아, 어쨌든 무명왕까지는 한 삼 일 정도 노력해야 나는 예상을 이렇게 했어. 오늘 왕들의 저거 잡고, 왕들의 걔네 잡고, 저거 뭐지? 그 다음에 무명왕 한 십 트 정도 노력해보다가 십 트 정도 노력하, 아, 패링대가 넣으면 안 됐었는데. 십 트 정도 노력하다가 저거 뭐지? 멘탈 떨어지면 레데리하고, 멘탈 떨어지면 레데리하고, 그 다음에 그럴라 그랬지. 근데 이렇게 쉽게 잡힐 줄이야. 무명왕 세트 팔아요? 무기까지 맞추자고요? 오, 어디지? 아, 저기구나. 일단 레벨업부터 체력 좀 올려가지고
Ashen thou wishes them I am thou. Very well then take no.
방패 좀 저거 대방패로 끼고 싶다.
Mayst thou thy peace discover.
완벽한 코스프레.
Ah.
무명왕 세트 어디? 군다꺼도 파네. 용리, 황금왕관, 용린가 보, 이건가 보네요. 사볼까? 응? 카라스님도 닥소 했었어요? 음.
카라스님도 닥소 했었어? 요렇게. 맞아. 그리고 화살 좀 사자. 화살 다 썼어. 화살 어딨니? 화살, 화살, 화살? 화살 어딨어? 화살 어딨지? 있다. 한 삼백 발만 사놔야지.
Ashen one. B.
아, 닥소 원. 닥소 원도 언젠가는 할 거예요. 언젠가는 할 건데. 오. <laughs> 무명왕 됐는데 얼굴이. <laughs>
Ah, have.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프레디. 아니야.
Ashen one.
<laughs> 무명왕이라 쓰고 노숙자라 일란다. 이제 엔딩 볼 일밖에 안 남았네. 하, 뭔가 좀 시원섭섭하다. 드디어 엔딩을 보다니. 어, 어, 어디 갔지? 저긴가? 어? 두개골 반지. 웬 반지? 두개골 반지? 어딨지? 이건가? 아, 저 있다. 적에게 노려지기 쉬워지... 뭐야, 이 쓰잘데기 없는 반지는. 이 회차 가면 더 재밌어요? 정말? 태양의 창. 격렬한 낙뢰. 환상의 낫으로 적의 에이치피를 불의 계승식의 대검. 나중에 대검 한번 써보고 싶다. 굴러다니면서 대검 한번 써보고 싶어요.
요게 폭풍의 곡검이구나. 이건 곡검이네. 이건 기량, 기량이네. 기량이 필요한 검이네. 내가 결정해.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코나타님. 나한테 일해라 절해라 하지 마. 크크크. 나한테 일해라 절해라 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 거야. <laughs> 아, 한 개 더 있어요? 보러 가야지. 걔 창 같은 거 끼고 있지 않았나? 그죠? 창 같은 거 끼고 있었죠? 어디 보자. 창. 이거 아닌데? 이건가? 아닌데? 없는데? 일해라 절해라. <laughs> 네, 일하고 있고요. 절, 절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이건 나중에. 없는데? 이건가? 용사냥꾼의 검창? 요거처럼 보이는데? 아, 요거구나. 요거구만. 아니, 근데 데몬 너클 뭐야, 이거. 데몬 뭐, <laughs> 주먹으로도 때릴 수 있어? 요거구나. 근데 용, 그 뭐지? 이름 없는 왕이 들고 있는 것처럼 멋있진 않다. 캐릭터가 남캐였으면 멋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지금 엔딩 보러 가죠, 그럼 이제. 또 달라요? 근데 나는 저걸 할 생각이 없어. 엔딩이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래요? 뚜루루. 불을 끌 수도 있어요. 둘 다 엔딩 보고 싶다. 그거 못하죠? 엔딩 둘 다 못 보죠? 세이브 데이터 저장해도 안 될 거 아니야. 음. 음. 어떤 엔딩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
엔딩, 어떤 엔딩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 불 끄는 도중에 공격? <laughs> 정말? 그것도 돼? <laughs> 그런 것도 돼요? 숨겨진 엔딩 나온다고요? 진짜? 그러면 그걸로 해볼까? 세 가지 선택지가 있네. 플랫 땄어요. 믿어주세요. <laughs> 첫 엔딩은 계승하는 게 나아요? 정말? 음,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태초의 불을 계승해 볼게요. 호잇! 오, 드디어 엔딩인구아. 사실 나도 계승하고 싶었어. 아니야, 나 계승하고 싶었어, 사실은. 지금까지 고생해온 게 있는데, 응? 이놈들의 힘은 내 것이오! 그런 느낌으로. 머리는 산발해가지고. 예쁜 모습이라뇨? 저런 산발인데. <laughs> 저런 산발머리인데. 노숙을 <laughs> 계승. <laughs> 태초의 불을 계승하는 자. 나는 다크소울 하면서 그게, 그게 제일 아쉬웠어. 저거 흐음 하는 아저씨랑 이벤트 있다면서요. 그걸 끝까지 못한 게 되게 아쉬웠어. 흐음 하는 그거. 그거, 그 아저씨 이벤트가 계속 있다면서요. 그걸 못한 게 너무 아쉬웠어. 나 그 아저씨 좋아했는데. 네네네. 같이 데몬이랑 싸우고 더 이상 보질 못했어요. 흐음. <laughs> 네? 프레님 말씀하십시오. 아, 프레님 레데리 어차피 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제 스타일에는 좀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럴, 그러면은 저랑 막 잘 맞을 거예요. 어쌔신 크리드랑. 저는 어쌔신 크리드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그럼 나랑 잘 맞을 것 같아. 푸레님이랑 나랑 워낙 게임 취향이 확연히 틀려가지고 내 생각에 푸레님은 저거를 하는 게 제일 재밌을 것 같은데? 내년 일월달에 나, 일월달에 나오는 바이오하자드 투 리마스터드 그거 푸레님이 되게 재밌게 잘하실 것 같아. 원반이 뭐예요? <laughs> 원반이 뭐야? <laughs> 선, 이미 선물 받았어? 좋겠다. 그거, 그거는 푸레님 취향에 맞을 것 같아요. 세키로도? 오, 나도 누가 게임 선물해주면 좋겠구나. 아, 다크소울 선물 받았지, 젠장. <laughs> 내가, 내가 그래서 다크소울 시작했어. 원래는 다크소울 할 생각이 일도 없었어요. 근데 팬분 중에 한 분이 달키님 게임 선물하면 해주시나요? 그래서 네! 이러니까 그럼 씨디 보낼게요. 택배를 받아서 여러 다크소울 쓰리가 두엇하고 <laughs> 택배로 암살을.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진짜. <laughs> 십 강 만드는 거? 다 모았는진 모르겠지만 제가 모을 수 있는 한도로는 다 모았다고 생각해요. 코나타님이 특히 도움 많이 주셨고 뭔가 빠진 아이템 있으면 알려주시고 그랬으니까. 음, 푸레님 취향에 영 안 맞았구나. 대신 푸레님 취향엔 안 맞았어도 시청자는 좀 나오지 않았어요, 푸레님? 내가 자세히 보지는 못했는데. 회차당 여덟 개예요? 다 모으지는 못했어요. 어, 그렇구나. 이 회차를 할 건지 디엘씨를 할 건지 그런 거는 나중에 좀 생각을 해보죠. 아직은 잘 모르겠어. 지금은 이제 레데리를 해야 될 때라서 이 회차를 아마 근데 내 생각엔 할 것 같다. 이 회차. 디엘씨는 안 했어요. 디엘씨는 안 했고. 아, 초반 이십 시간이 되게 루즈하구나. 코나타님은 이제 내가 다크소울 끝났으니까 안 오시려나? 그것은 매우 섭섭한 일이오다. <laughs> 그러니까 초반에 지루함을 참고 견디면 재밌다 이 말씀이시죠? 아, 그냥님은 좀 지켜보다 구매하실 거고. 음, 다들 의견이 분분하구나. 워스트님 뭐 보내려고? <laughs> 워스트님 뭐 보낼 거야? 안 돼! 안 돼! 하지마! 혼나! 어, 저요? 아니요, 코나타님은 다크소울 아니면은 별로 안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보내지 마. 뭐 보내시려고 그러는 거야, 다들? 다들 뭐 보내려고? 안 돼! 안 돼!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어디야? 음악 좋고요. 음. 뚜. 오디세이요? 오디세이 엔딩 봤죠? 오디세이 악몽 난이도로. 워스트님 나한테 왜 이러시지? <laughs> 미션 거는 겁니까? 응? 미션 거는 거야? 나 오디세이 아직 교단원이랑 저 유물 못 모았는데? 응, 다크소울 명작인 것 같아요. 재밌어요. 몇 가지 빼고는. 아, 워스트님이 악몽 난이도로 <laughs> 플레이 중이라서 급조한 썸네일? 네, 알겠습니다. 어, 얼굴을, 저 얼굴을 시계 방향으로 십 도만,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만 더 비틀고, 음, 글씨는 눈에 잘 띄네요. <laughs> 얼굴을 십오 도만 더 비틀고, 글씨는 눈에 잘 보여요. 좋은 건 나눌수록 두 배 돼요? 그건 나쁜 거니까 안 할래. <laughs> 그리고 눈에 엄청 잘 띄어요, 프렌님. <laughs> 그건 좋은 게 아니라 나쁜 거 같아. 다크소울 명작인 것 같아. 재밌어요. 재밌었고, 빡쳤고, 짜증났고, 욕했고, 막, 어, 그 수많은 시간들이 갑자기, 어, 흘러가네. <clears throat> 프렌님 제 말 들으셨나? 끝! 엔딩! 근데 엔딩이, 아, 나중에 할 수 있구나. 그럼 나중에 해야지.
오. 얘들아, 불의 왕이 오셨다.
Ashen One, thou wish then call I am a fire thou hast given.
어? 뭐지?
Mayst thou thy.
뭐야? 엔딩을 또 볼 수 있나? 멧돼지. 아, 그 전설 멧돼지요? 머스트님? 전설 멧돼지 말씀하시는 거요? 나 그거 뭐지? 그 <laughs> 걔네 그 용병 세 마리 끌고 가서 잡았는데. 용병 네 마리 끌고 세 마리인가 네 마리 끌고 가서 잡았는데. 뺑소니 뒷박. <laughs> 이거 엔딩 또 볼 수 있어요? 아, 혼자 하셨구나. 엔딩 또 볼 수 있나? 못 보는구나. 이대로 놔뒀다가 어, 내 생각에는 원반 두 개 못 먹은 거 모으고 못 먹은 거 모으고 그 다음에 저거 뭐지? 디엘씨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뭐 다른 엔딩은 나중에 이 회차를 하거나 이 회차 할 생각 없으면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면 많이 나오니까. 자, 다크소울은 여기서 끝! <coughs> 아, 다크소울은 여기서 끝! 일단은 디엘씨 할지 이 회차 할지 뭐 그런 거는 나중에 좀 생각해봐요. 일단 다크소울은 여기까지.